네, 반갑습니다. 울린입니다. 어, 오늘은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이고요. 현재 시각은 오전 여덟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영웅 출석 소환, 아, 영웅 소환 출석 이벤트 보상 받아주고요. 기본 출석 체크 보상으로 지도 오백 개 받아주고, 자, 어제 결투장이 지난주 목요일이었죠. 제가 지난주 목요일에 이제 신성력 초기화를 하고, 어, 레전드 삼까지 찍었었다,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제, <laughs> 어제 슈마감을 했습니다. 그것도 좀 점수도 간당간당하지도 않고 약간 한 이십 점 이상 모자라게 슈마감을 했어요. 어, 근데 좀 막판에 억가가 좀 있긴 했습니다. 계속 그 즉사가 나와가지고 즉사덱 상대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레이첼 제파 방덱이 상당히 승률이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좀 아쉽게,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. 네, 슈마감을 했습니다. 이 주 동안 레전드 마감했고 지금 다시 슈페인데, 오늘 제가, 어, 레이첼 육십을 찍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상위권 상황을 보면은, 어, 즉사가 좀 엄청 많아졌다가 다시 일레니아 덱이 좀 카운터 치는 어떤 세팅 값이 나왔나봐요. 그래서 즉사가 좀 많이 줄었거든요. 그러니까 처음에 미오 루디로 그냥 가득 차 있었는데 지금은 또 그렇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밸런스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맞아가면은 제가 쓰고 있는 레이첼 제파 방덱도 살아나갈 길이 있지 않을까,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다음 주에는 반드시 레마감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그래도 더 돌려야 되겠네요. 신화가 나올 가능성이 있으니까. 자, 일괄 파견 진행해 주고요. 이거 일괄 파견 나와가지고 상당히 편해지긴 했습니다. 편해졌고, 자, 초월해주고, 바뀐 게 있다면은, 어, 투구를 세 번째 신화 투구를 뽑았습니다. 어, 혹한의 지배자 투구를 세 개째 뽑았고요. 두 번째 거 어딨지? 아, 네, 여기까지 이렇게 세 개 끼워줬고, 그래서 현재 세팅은 이렇습니다만 오늘 레이첼을 육십을 찍으면은 이제 보주로 바꿔줄 수 있겠고요. 자, 할 게 좀 많으니까 좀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아, 레이첼이 좋아진, 그 육십을 찍으면 세지는 건 맞는데 너무 늦었어요. 아, 거의, 거의 고인이 된 시점에 찍은 거라. 그래도 뭐 찍어야죠. 길드레이드도 그렇고 여러 방면으로 레이첼은 좀 많이 활용이 되는 캐릭터니까. 레이첼 연희 이렇게 찍어주고, 다음 주부터는 이제 레이첼, 아, 레이첼은 졸업했으니까 연희 일레니아 이렇게 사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백 개 교환해주고요. 파상점 들어가서 교환할 거 또 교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 패키지부터 사주고요. 아, 태그매치. 아, 태그매치도 조금 아쉬운데 오백팔십팔 등? 오백팔십팔 등으로 슈일로 마감이 되었고요. 이번 시즌 밴 픽이 조금 까다로워서 전플ban이에요. 그러면은 이제 신화랑 전설로만 세팅을 해야 되는데, 이건 뭐 큰형님 올려주시는 거 참고해가지고 해야겠죠. 자, 신화강화석이랑 희귀전설패 소환권 교환해주고요. 뭐야, 버프가 아니겠지? 제가 결투장 마감을 할 때 버프가 끊겨있진 않았겠죠? 아, 그러진 않았을 거예요. 그 정도로 무성의하진 않기 때문에. 그것 때문에 슈마감을 했다라고 하면은 좀 그런데 그러, 그러진 않을 겁니다. 네. <laughs> 자, 지도구매까지 해주고요. 골드가 좀 많으니까 어, 황제 칙령서 노리고, 아, 요것도 사줬습니다. 월간 구매. 별로 그렇게 효율적이진 않은데 그 개방된 장신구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만, 지금 개방된 장신구가 안 나온 지 꽤 오래됐죠. 그래서 언제 나올지 아직 기약도 없고, 지난 로드맵에서도 삼월까지는 예고가 안 돼 있었거든요. 뭐 갑자기 튀어나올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하나 사줬습니다. 딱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 상황이어서. 그리고 결국은 투구는 네 개를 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구매를 해줬고요.
연희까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. 연, 연희 오늘 오십육 레벨 달성이네요. 저것도 뭐 다양하게 스펙 상승이 되니까 좋습니다. 루비는, 어, 지난 미호 뽑기죠. 가장 최근 영상인가요? 네, 최근 영상에서 상당히 운 좋게 일 스택에서 미호가 나와가 줘가지고, 아, 이제 스킬 렙업 안 해도 되지? 자동으로 스킬이 찍히죠. 자, 그리고 레이첼은 생잠제를 빼줬습니다. 생잠제를 빼줘서 레이첼 선타겟 되게끔 해줬고요. 루비는 사만 팔천 개 보석이랑 펫 받아주고요. 까비. 보석은, 어, 지금 신화보석 열네 개에, 어, 전풀보석 하나, 그리고 전설보석 열 개 이렇게 끼워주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이벤트 때 그 전풀 합성하기, 전풀보석 합성하기 퀘스트가 있어가지고 막 겨우겨우 달성을 하긴 했습니다만 혹시 몰라가지고 일단은, 어, 전풀보석으로 전부 다 가득 채워주고 하나하나씩 신화 try를 해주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자, 전체 소탕 한번 해주고요. 삼월에 그 신규 신화 장비가 나오는데, 신화 장비란다. 그 선스톤 장비가 나오는데, 저는 일단은 투구 네 개, 투구 네 개를 일단 투력에서 하나 얻는 게 있고 길드 포인트로 하나 얻을 게 있어가지고 그거 감안하더라도, 어, 여섯 개가 더 있어야 되니까 총 네 개는 더 뽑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여기서 하나, 십오만 포인트로 하나. 그래서 삼월까지 시간이 좀 남기도 했고 일단 투구를 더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주면 좋고요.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. 나왔습니다. 어, 좋아요. 하나 또 투구. 그렇게 많이, 아, 이거 지금 맞아. 패치 때문에 단 뽑으라면은 나와져요. 이거 이런 것 좀 뭐, 어, 뭘 잘못 건드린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냥 장비 뽑기도 그렇고 이런 식으로 튕겨버립니다. 단뽑은 하지 말라는 건가? 뭐 그런 깊은 뜻이라면은 한 번만 더. 아, 그래도 뭐 삼십 뽑? 삼, 사십 뽑 정도 진행을 해가지고 하나 먹은 거니까 아주 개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신화 미호가 나왔으니까 다음 달에는 이제 또 신규 점풀이 나오겠죠. 뭐가 나올지는 아직 모르고요. 그거 전까지 일단 백사십 선장에서 그냥 채우게 되면은 그, 거기서 멈추고 문스톤을 좀 존버를 했다가 어, 한마, 하나 써서 뽑고 그 다음에는 또 이제 중복 점프를 통해서 영혼의 정수를 수급하는 방식으로 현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보석 소환 티켓은 지난번 이벤트 생각해가지고 계속 모아주고 있고요. 모아뒀다가 이벤트 진행할 때 써주는 게 현명할 것 같아요. 지금으로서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결국 무과금 입장에서 영웅은 명-, 명함만 뽑으면 언젠가는 그 이런 식으로 레이첼 오늘 제가 올린 것처럼 어, 언젠가는 레벨을 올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펫은, 펫도 물론 그 챌린지 던전이나 이렇게 수급이 기본적으로 되는 게 있긴 하지만 스펙 차이를 내는 건 결국은 펫이랑 펫 성장 도감, 그리고는 어, 선스톤 장비 요런 정도 수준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당장에는 영웅 레벨이 그 뭐 미호 육십을 찍거나 일레니아 육십을 찍거나 그 찍고 못 찍고에 따라서 그 최상위권의 어떤 스펙 차이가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뭐 저는 바네사 육십을 찍기도 했고 나중에 이제 신화 제한이 풀리게 되면은 오십 영웅 정도만으로도 그래도 어떻게 세팅만으로 비벼볼 수 있지 않을까, 레전드 주차는 꾸역꾸역 할 수 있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렇게 하면서 이제 루비는 계속 펫 쪽에 투자를 해주는 거죠. 펫이, 펫 주기는 바뀌지가 않았어요. 삼 개월마다 하나씩 출시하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계속 제가 꾸준히 그 펫에 루비를 투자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풀펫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출시하는 시기보다 제가 수급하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르기도 하고, 지금까지는 전부 다 펫을 천장을 쳐서 뽑았는데 뭐 만약에 운이 좋다면은 천장 전에 그 합성을 통해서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다 고려를 해서 일단 확실한 spec up, 그리고 차이를 벌릴 수 있는 spec up, spec up은 이제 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결투장에서 까먹기 전에 보주, 보주를 바꿔서 껴주도록 할게요. 그래도 투력이, 아, 투력이란다. 체력이 제일 낮긴 할 거예요. 십이만 사천, 십사만, 십삼만 육천, 십사만 칠천. 생잠제를 조금 찍어줘도 되긴 할 텐데 뭐 일단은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.
찍어줘도 되는 시기가 오면은 찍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어, 신성력, 지금 신성력 초기화를 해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는데 일단 요거부터 찍어야겠어요. 생명력 일 퍼센트 찍어주고, 그 다음에는 생명력 이 퍼센트, 네, 요런 쪽으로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도 중간중간 중요한 것들이 좀 비어 있는데 그래도 스탯은 다 찍어줬거든요. 공, 공퍼랑, 어, 네, 공퍼랑 피브이피 공퍼, 네, 요거까지 찍어줬고, 방어도 마찬가지로 기본 방어력 퍼센트랑 피브이피 방어력 퍼센트 이렇게는 찍어줬습니다. 지금 길도 거의 다 터놓긴 했는데, 어, 뭐 해방, 이거 신성력 해방 어차피 한 번은 초기화를 했었어야 됐으니까, 네, 요런 식으로 진행을 해줬고요. 수력은 사천 정도 올랐네요. 그리고 폐성장도 가면서 요거 크리스 설빔연이 폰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크리스 설빔연이 폰을 찍을 수 있나? 어, 부족하네요. 조금 부족하네요. 다섯 개. 일단 요 정도 투자를 해주고, 투력도 좀 올랐네요. 칠만 달성했죠? 천사백팔십칠만까지 찍어줬습니다. 어, 결투장 돌리고 나면 지금 투력이 팔십삼만, 팀투가 팔십삼만으로 나오는데 레이첼 육십 찍었고 보주까지 끼워줘서 어, 팔십사만은 넘을 것 같고 팔십오만에 근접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. 어, 오늘 그래도 또 투구 하나 먹은 거 좀 유의미하네요. 사 투구 만든 다음에는 뭘 할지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황제의 칙령서 하나 나왔고요. 자, 일단은 그러면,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저는 별다른 일이 없으면은 다음 주 월요일에 또 근황 영상으로, 어, 그때는 좀 즉사가 지금보다 많이 줄어서, 어, 레전드 마감을 했으면 좋겠네요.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